지금부터 소개할 게임은 쥬얼 2048 병합 및 구축이에요. 게임 홍보 광고에서는 토스 또는 네이버페이로 현금을 인출해준다고 하네요. 과연 그럴까요? 지금부터 게임을 설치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영상 제작 전에 게임 진행을 한 지 7일이 지난 상태예요. 아직 현금 인출은 못했어요. 그 이유는 후반에 설명해 드릴게요. 게임 진행은 각 블럭을 병합해서 높은 숫자를 만들어 상단의 집을 완성하는 게 임무예요. 집을 완성하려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필요한 블럭을 만들어야 돼요. 집을 완성하는데 필요한 임무는 단계적으로 되어 있어요. 낮은 숫자 몇 개, 높은 숫자 몇 개 이런 식으로요. 임무 난이도도 높고 게임 진행도 늦어요. 중간에 광고도 많고요. 이 게임의 현금 인출 조건은 20만원을 만드는 게 1차 조건이에요. 현금 인출은 토스 또는 네이버페이로 설정할 수 있어요. 블럭을 맞추다 보면 왼쪽 하단에 원형으로 진행바가 있어요. 게이지가 차면 광고가 보여지고 광고를 보고 나면 큰 상 또는 기본 제공하는 금액이 추가돼요. 다른 게임들과 같이 초반에는 금액이 크나 인출 금액 가까이 되면 낮아져요. 게임 진행을 7일간 해서 1차 조건을 만족해서 지금 받는 금액은 10원이에요. 그럼 현금 인출 2차 조건은 어떤지 볼까요? 미션이 1부터 4까지 있어요. 미션 1은 12개의 집을 완성하라고 하네요. 시간 많이 걸려요. 미션 2는 7일간 로그인 하라고 하네요. 미션 3은 가장 진보된 보석을 20회 만들라고 해요. 시간 많이 걸려요. 미션 4는 광고를 200개 보라고 해요. 게임 진행하다 보면 자연히 넘게 돼요. 왜 현금 인출에 시간이 걸리는지 눈치채셨나요? 집을 완성하고 가장 진보된 보석을 만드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게임이에요. 아직 조건을 충족하지는 못했지만 꾸준히 게임을 진행하고 있어요. 결과는 채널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좋아요 클릭, 구독 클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DalKaKi예요.